않은데 또 그 와중에 강렬하게 인상을 남겨주셔서 굉장히 연기 좋게 봤고요. 내용상 많이 등장하지는 않지만 권력자의 위치에서 또 공무직에 있는 사람으로서 여러 가지 고민을 짧은 시간 내에 보여주셔야 해서 연기적으로 어려운 점이 있었을 것 같아서요. 거기에 대해서도 좀 설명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일단 저는 시안 씨가 맡은 진석이라는 역할은 재난이라는 것에 대한 상징 같은 거였어요, 저한테는. 그러니까 재난은 늘 그렇잖아요. 우리가 뭐 라스베가스 사건을 빗대어 본다면, 총기 사건을 빗대어 본다면 누군가 어느 날 호텔에 숙박을 해서 총기를 준비하고 사람들을 죽이고 자살을 했다. 근데 문제는 그 다음부터거든요. 그 다음에 제가 뭐 취재를 하고 공부를 해본 결과 거기에 살아났던 사람들 지금도 트라우마를 겪고 있고, 그리고 그 끔찍한 죽음을 맞은 사람들도 가족들도 아직도 고통을 받고 있다고 알고 있어요. 그런 상징이 이 한국 사회에 많이 도달했었죠. 그런 그 도달한 지점을 저는 이 작품을 통해서 과연 그 이후의 삶, 우리의 삶은 어떻게 해야 될 것이며 우리는 어떻게 이걸 또 이겨내야 될 것인가를 좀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네.
우선 감사드립니다. 맨 처음에 대본을 받고 그리고 결정을 한 이후에도 사실 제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를 제일 많이 생각했던 것 같아요. 이 안에서. 근데 사실 연기를 할 때는 내가 이 안에서 뭘 한다기보다 사실 보이지 않는 상황과 싸우는 거기 때문에 그런 리액션들이 좀 굉장히 쉽지 않구나, 굉장히 어려운 연기라는 것을 알았고요. 그리고 제가 어떻게 보면 여기 계신 분들보다 직업적으로 되게 권력자이긴 하지만 어떤 재난 상황 앞에서는 그냥 나약한 인간일 수밖에 없는, 그냥 장관 김숙희가 아니라 그냥 김숙희일 수밖에 없는 그런 것들을 감독님이 만들어주신 것 같고, 그리고 아까 저도 영화를 끝까지 다 보진 못했지만 저도 보는 내내 그런 인간의 나약함 때문에 좀 답답함을 좀 많이 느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다음 질문.